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큼지막한 걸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제 어, 가을 어, 오늘 저녁에 좀 나갔다 왔더니 이제 조금 제법 아, 쌀쌀한 바람이 불더라고요. 딱 좋은 날씨라고 하고 또 우리 다육이들이 어, 일교차가 커지면 더 예뻐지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쁜 어, 또 신상을 가지고 우리 다육마님들 또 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서영공방 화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탑 정말 잘 쌌죠? <laughs> 제가 이렇게 다섯 개를 올려놓느냐고 탑을 좀 싸봤습니다. 어, 요거 흰색, 그 다음에 요거는 아, 녹색 같은 그런, 어, 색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화분이죠. 어, 탑 싼 걸로 가지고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얀 색깔의 이렇게 물감 타놓은 것처럼 해놓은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멋스러운 화분이에요. 근데다가 이거 가격 너무 착하죠. 요거 가격 착해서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신 화분이에요. 요런 화분들은 창을 심어도 굉장히 멋진 화분이죠. 요것도 똑같은 그런 사이즈에다가 어, 색깔만 틀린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 오늘 요거 개당 칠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일 번 흰색은 일 다시 일 번이고요. 녹색은 이 번으로 해가지고 다섯 개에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사이즈도 크고 이런 거는 큰 대품창을 심어도 되고요. 때로는 묵은둥이 아이들을 아, 예쁘게 심으셔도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저긴, 저는 여기다가 아, 별의 눈물을 심어가지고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요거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도 서영공방 화분, 아, 롱화분이에요. 요거 정말, 어, 농화분이어가지고, 어, 사용하시기도 좋은 그런 화분이죠. 꼭 농화분이라 그래가지고 목대에 있는 것만 심은 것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후레뉴 같은 그런 아이들을 심으셔도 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창을 심어도 괜찮습니다. 요거 십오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요런 화분들 가격도 저렴하죠. 요 화분은 개당 팔천 원이에요. 여기 보시면 물구멍 잘 되어 있죠. 다리도 괜찮아요. 다리도 농다리에다가 위에도 농, 농화분, 그래서 아주 뭐 띠뚱거리지는 않습니다. 요런 화분 개당 팔천 원, 어, 세 개에 이만 사천 원, 이 번은 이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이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요 삼 번도 아, 서연공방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요, 정말 묵은둥이 아이들을 이렇게 심으시면 괜찮은 그런 화분이에요. 여기 다리도 이렇게 길게 돼 있고요. 어, 골이 파져 있으면서 꼭 냉면 그릇 같기도 하고 그런 아주 큼지막한 그런, 아, 화분이랍니다. 이 화분 같은 경우는요, 아이고, 사이즈가 한 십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멋스러운 화분, 어, 색감도 괜찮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 다리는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만 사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두 개에 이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삼 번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 이, 삼, 사 번을 다 서연공방 화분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서연공방 화분 이제 아, 요런 화분들 저렴하고 그 다음에 실용성 있으면서, 어, 아이들을 딱 심어놨을 때 굉장히 품위가 있는 그런 화분들이에요. 어, 굉장히 멋스럽고요. 길쭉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죠. 이렇게 보시면 목, 다리가 이렇게 길쭉하고요. 위에는 이렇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 공기통 다 잘 되어져 있고요. 요거 화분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요 화분은 개당 만 오천 원씩 해가지고 두 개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여주 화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밑에가 아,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여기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다리, 물구멍 아주 그냥 반질반질 하면서 어, 요런 화분들은 유약 처리가 많이 되어 있지 아니한 그런 화분들이에요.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빠져 있는데요. 요런 데는 군더더기는 조금 저기 한 거는 있는데 거기 사용하시는 데는 아무 이상 없고 금간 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밑에는 원형인데요. 위로 갈수록 사각이죠. 요런 화분들은 두루두루 자-, 많이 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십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렇게 사각 화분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팔천 원이에요. 그래서 네 개에 삼만 이천 원인데요. 제가 삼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이거는 인동 화분이죠. 인동 화분 오늘 요렇게 되어져 있는 거 어, 물구멍도 잘 되어 있어요. 동그랗게 아주 사각이죠. 그리고 요거는 주물럭분이라고 할 수 있죠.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이천 원이에요. 그러면 삼만 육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 화분은요, 작은 거예요. 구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에다가 여기 내경 사이즈는요, 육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작은 화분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세트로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죠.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는데 들어가기는 조금 약간 울퉁불퉁해서 좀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개당 칠천 원이에요. 그래서 삼칠이 이십일이면은 아, 다 합치면 오만 칠천 원이 나오는데요. 제가 무료 택배로 하기 위해서 요거를 칠만 원, 아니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삼만 육천 원, 이만 천 원 하면은 오만 칠천 원인데요. 오만 원에 우리 여섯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어, 너무 예쁜 화분. 앞에가 다 이렇게 아, 화분이 입체감 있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어, 요거는 요즘 아, 장미가 지면서 요즘 국화가 굉장히 만발하고 있죠. 국화갓 같은 그런, 어, 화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소담하게 꽂아 놓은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면서 요거가 다 조각으로 되어져 있는 화분이에요. 다 그렇게 조각칼로 이렇게 파가지고 하나하나, 어, 색감 칠하고, 어, 칼자국이 다 있는 이렇게 조각되어져 있는 그런 그림, 어, 화분인데요. 요거는 만 삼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아, 세 개 하면 삼만 구천 원이죠. 오늘 요것도 우리 다육맘들에게 삼만 오천 원에 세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이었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아, 요거는 <laughs> 지천공방 화분이죠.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꼭, 음, 호리병 같기도 한 그런, 어, 화분이에요. 근데다가 물구멍, 그 다음에 통기성 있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 화분은 굉장히 가벼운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뚱뚱하고 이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만 굉장히 가벼우면서 어, 도자기 이렇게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고급진 흙을 사용했다고 하십니다. 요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잘 빠졌어요. 이렇게 해서, 어, 밤색 두 개, 그 다음에 요 건색 이렇게 두 색 해가지고 했는데요. 요 화분은 만 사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오만 육천 원이죠. 제가 오늘 요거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 팔 번이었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요거 구 번은 다나공방 화분이죠. 다나공방 요 화분 굉장히 인기 있는 화분 중에 하나예요. 어, 제가 이렇게 가지고 올 때마다 우리 다육마님들이 너무 예뻐하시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인데요. 어, 요거는 약간 연보라 이렇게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밑에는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사각진 그런 화분인데요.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사이즈 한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멋스러운 화분들이에요. 이거 보시면 파란색도 굉장히 멋스럽죠? 이렇게 예쁜 모습, 모습에 잘 빠진 아이들, 이렇게 색감 좀 보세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들은 우리 다육마님들, 어, 기스 아니고요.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그런 자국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요것도 아주, 어, 굉장히 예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꽃 터치한 것들은 똑같이 나올 수가 없는 그런 화분이기 때문에 우리 아마 다육마님들이 잘 하실 거예요. 요 흰색도 굉장히 예쁘죠. 밑에는 요거는 다 그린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천 원씩이에요. 네, 제가 항상 요거는 다섯 개 가지고 와서 오만 오천 원인데요. 오늘, 어, 이제 명절 정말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오만 오천 원인데요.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까지 택배가 발송이 되고요. 그 다음부터 연휴가 굉장히 길, 긴, 긴다 합니다. 거의 일주일 이상이 택배가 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 지금 내일 구매, 오늘 구매하시고 내일까지 오전 중에까지만 구매하시는 분들은 택배가 가는데 그 다음부터는 택배가 가지 않습니다. 어, 우리 긴, 어, 연휴 동안 우리 다육마님들 다육이, 어, 분갈이도 해주시고 해야 되는데 요때 한번, 어, 저렴할 때 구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거 다나공방 다섯 개 오만 오천 원인데 오만 원에 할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어, 정말 요거 이렇게 너무 예쁘죠. 색감이 너무 예쁜, 하나는 어, 분홍색, 그 다음에 요거는 주황색으로 되어져 있는 단풍이에요. 그리고 나비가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새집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요런 화분들은 굉장히 물마름이 좋고 아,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흙 따라서 이렇게 예쁜 그런, 어, 화분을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나무 좀 보세요. 나무도 이렇게 참 멋있게, 어, 그려놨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 잘 되어 있죠. 근데 요거는 약간 밑에는 조금 좁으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전이 이렇게 넓어진 그런, 어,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은데요. 요 화분 같은 경우는 구 점 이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 내경 사이즈는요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우리 창을 심어도 예쁘고 묵은둥이 아주 포인트로 놓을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 화분 개당 만, 삼, 삼만 원씩이에요. 그러면 육만 원이잖아요. 제가 요거, 어, 처음 가지고 왔죠. 제가 이번에 어, <laughs> 다담이 요번에 조금 아주 이렇게 큰 아주 예쁘고 멋스러운 그런 화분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 두 개에 육만 원인데 오만 이천 원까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고요. 여기는 이 번이에요. 이 번은 이렇게 예쁜 모자를 쓴, 아, 정말 너무 예쁘죠? 머리가 이렇게 휘날리면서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약간 색감이 두 가지 톤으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준비를 해봤답니다. 요거는 핑크색, 요거는 가을 분위기가 물씬 나는 그런 화분이에요. 요것도 사이즈는 똑같이 되어져 있고요. 요거 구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되는 거, 요거는 이 번이고요. 이렇게 둘이 이렇게 나란히 포인트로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유, 요즘은 이렇게 사진을 뒤로 찍는 게 또 유행이죠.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도 아마 어디 가면 이렇게 뒷모습을 이렇게 예쁘게 찍잖아요. 요거 똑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찍어진, 하나는 주황색, 하나는 가을 단풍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원피스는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이쁜 아가 우리 아 처녀 <laughs> 뭐라 할까요? 우리 다육맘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체가 색감으로 이렇게 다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큐빅도 그냥 겉에다 박은 게 아니고 구멍을 다 나서 안에다가 다 박아 놓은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나비도 이렇게 날아가는 표현을 잘 해놓았고요. 유약 처리는 그렇게 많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삼 번이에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똑같이 육만 원인데 오만 이천 원까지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번이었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요거 십일 번도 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십 번과 동일한 그런 화분이에요. 요것도 아주 멋지죠. 누가 앉아 있어야 될까요? 정말 요즘 이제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어오는데 아주 요 벤치에 앉아 있으면 시원할 것 같죠? 그리고 이렇게 나비가 아, 날아다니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 요거 정말 예쁜 화분, 그리고 고급진 그런 어, 톤이 이렇게 은은하면서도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화분, 요거는 사각이죠. 어, 요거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데요. 요거는 약간 정사각형이 아니고 약간 직사각형 같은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칠 센티미터, 이쪽으로는 팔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개당 삼만 원씩이에요. 그러면 육만 원이잖아요. 어, 우리 명절 준비하려면 가격대가 어마어마하게 드시죠? 이럴 때 저렴하죠. 제가 요거 두 개에 오만 이천 원까지 해서 무료 택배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아, 똑같이 모자 쓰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대칭적으로 이렇게 놔두시면 정말 균일감 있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나비가 다 이렇게 날아가는 것처럼 되어져 있는 이런 아주 멋스러운 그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두 세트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요건 일 번, 이 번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이 육만 원짜리를 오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아, 다담다육이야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댓글로 응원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어, 내일까지 택배가 발송이 됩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혹시 준비하지 못하셨던 거 있다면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어, 명절 때도, 아, 분갈이 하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